일단 주루장갑 종류에 대해서는 이제 전체적으로 손가락 다 낄 수 있는 손가락 장갑이랑 벙어리 장갑 이렇게 두 가지가 있는데, 차이점이라 하면 일단은 손가락만 끼는 장갑은 이게 보호해주는 게 없어가지고 밟히거나 다치는 경우가 많아가지고 위험성이 좀 높고요. 벙어리 장갑 같은 경우는 다칠 경우가 거의 없어요. 워낙 딱딱해가지고.
주력이 있고 도루를 시도를 해야 되는 선수들이 최지훈 선수랑 하재훈 선수 헤드 슬라이딩을 해서 비디오 판독 때문에 베이스에 가깝게 하기 위해서 거기서 이제 그 하는 쪽은 벙어리 장갑을 끼고 반대손은 이제 그냥 일반 장갑을 끼워주고, 근데 이제 또 그것도 불편해하는 선수는 뛰는 선수 중에 성환이 같은 경우는 그냥 일반 장갑을 끼고, 저희 팀 선수들은 장갑을 딱 정해놓고 그래서 이제 타순별로 그걸 다 맞춰가지고 시합 전에 빨리 장갑을 주고 빨리 착용을 하고 뛸 준비를 해야 되니까 지훈이부터 거의 시작을 하니까 항상 제일 빨리 뺄 수 있는 허리 벨트 안에 제일 첫 번째 꽂아놓죠.